푸바오가 중국으로 향한 지 3달이 되어감에 따라 푸바오를 보러 한국 관광객들이 워룽 선수핑기지에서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는데요. 그래서인지 푸바오의 거처 근처에서는 중국어 사이로 한국어가 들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변화는 푸바오를 반응하게 만들기 충분했던 모양인데요. 푸바오는 한국식 발음의 푸바오와 중국식 발음의 푸바오는 확연히 다르기 때문에 한국식 발음에 반응하는 것으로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이름을 크게 부를 수는 없어서 푸바오가 빠르게 반응하는 영상은 찾아보기 힘든데요. 대신 여전히 관람객들이 많이 있다면 한국어를 더 듣고 싶은 것인지, 그것도 아니라면 할아버지를 여전히 찾고 있는 것인지 관람객들의 앞을 한참이나 서성이는 푸바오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다른 판다들이었다면 두려움에 떨면서 사람들 가까이로 가지 못했을 테지만 푸바오만은 유독 관람객 근처로 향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심지어 밥을 먹을 때도 사람들에게서 눈을 떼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주키퍼들의 사랑을 항상 받던 푸바오였기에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외롭기 때문에 벌어진 상황이 아닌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중국 사육사들 푸바오와 교감을 하려는 시도는 있는 것인지 의심스럽기까지 합니다. 최근 중국 사육사는 푸바오의 일상을 알려준다는 느낌으로 영상을 올렸습니다.
谁西秒？哎，你不理我了是吧？来，不是哥哥啊。几秒？
어째서인지 제 눈에는 자신이 이렇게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알리고자 하는 사육사의 영상 같은데요. 그래서인지 손길에서도 한국의 주키퍼들보다는 애정을 덜 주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심지어 푸바오도 처음에는 경계하는 모습을 보여 마음을 아프게 만들었는데요. 사실 아직도 중국의 마음을 붙이지 못한 상태가 아닐까요? 그래서 한국어와 비슷한 소리라도 들리면 관람객들 가까이 다가가는 것이 아닐까요? 푸바오의 행동들이 안쓰러운 한편 걱정이 점차 커지기도 하는데요. 바로 판다의 취약한 면역력 때문입니다. 푸바오와 관람객 사이의 거리는 생각보다 정말 가까운데요. 푸바오의 방사장을 찍은 영상만 보더라도 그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몸을 기울여 손을 뻗기만 한다면 얼마든지 푸바오를 만질 수 있는 환경에 놓여 있는데요. 사람들이 소독을 하고 들어가는 것은 아니기에 어떤 바이러스를 옮길지 알 수 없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더군다나 안전그물조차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은 사람에게도 판다에게도 충분히 위험한 상황을 초래할 수 있는데요. 특히나 몇 년 전에 판다를 관람하러 왔던 소녀가 판다 우리로 떨어지게 되어 큰 사건이 터질 뻔했습니다. 판다가 아무리 온순한 동물이라고는 해도 발톱이라든가 지니고 있는 이빨은 맹수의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칫 잘못했다가는 소녀가 다칠 수도 있었는데요. 판다 입장에서는 소녀가 가지고 있던 감기 혹은 알 수 없는 바이러스의 위험이 있을 수 있기에 모두에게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이 상황이 빨리 알려졌고 결국 보안요원에 의하여 소녀가 무사히 구출되었습니다. 판다들도 멀리서 소녀가 괜찮은지 바라볼 뿐 다가가지 않아서 소녀를 안심시킬 수 있었던 것으로 보이죠. 조금만 더 생각해본다면 안전그물만 있었더라도 이런 위험한 일들은 미연에 방지할 수 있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하지만 여전히 소녀가 떨어진 기지에는 안전을 위한 장치는 하나도 설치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저 하나의 해프닝으로 생각하고 행동하지 않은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그 후에 사람이 떨어지는 일은 다시 벌어지지는 않았지만 물건이 떨어지는 일은 종종 발생했습니다. 특히 푸바오가 중국에서 대중들에게 발견된 후로도 이런 일이 자주 발생했는데요. 푸바오가 야외 방사장에 나선 지 한 달도 되지 않았으나 방사장 안으로 카메라 렌즈 후드와 카메라 렌즈 캡이 떨어지는 사건이 발생했죠. 이런 일이 계속 발생하다 보니 푸바오 야외 방사장에도 안전장치를 해달라는 요청이 많았으나 기지 측에는 또다시 별다른 조치 없이 넘어갔습니다. 이렇게 판다들의 건강까지 위협하고 있는 상황에 푸바오까지 연루된 것은 아닐까 싶은데요. 그래서 푸바오가 한국이 그리워 관람객 쪽으로 다가오는 것은 아니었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런 푸바오의 행동은 현재 진행형인데요. 관람객에게 다가가는 것이 나쁜 것이라고는 볼 수 없으나 푸바오의 건강에 영향을 끼칠 일이 생기지 않기만을 바랄 따름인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사육사들의 많은 신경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만 그 또한 마냥 바랄 수만은 없는 일인 듯합니다. 푸바오가 지내고 있는 워룽 선수핑 기지에는 다양한 연령의 판다가 살고 있으며 대략적으로 70여 마리로 알려져 있는데요. 판다 팬들에게는 5성급 판다 전용 에코 호텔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고 있습니다만 앞서 말했다시피 거주하고 있는 판다가 많다 보니 사육사들이 판다 개인마다 제대로 된 신경을 못 써주는 듯합니다. 그렇다고 해도 현재 선수핑 기지의 인기스타로 떠오른 푸바오를 제대로 된 대우를 해주지 못했다는 것이 아쉽기만 할 따름인데요. 이런 와중에 중국 팬들 사이에서는 푸바오의 방사장에 하나라도 바꿔달라는 지속적인 요청이 있는 시설이 있습니다. 바로 간격이 넓은 평상입니다. 푸바오는 한국에 있을 때만 하더라도 나무로 된 평상만 사용했는데요. 간격이 넓으면 위험할 수 있기에 항상 촘촘하게 생긴 평상이었으며 뒤에는 등받이가 필수였죠. 식사를 할 때마다 뒤로 기대서 먹는 푸바오의 습관에 맞춘 평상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오직 푸바오를 위한 맞춤 평상이라고 볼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중국에 도착한 이후로 푸바오만의 평상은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다칠까봐 촘촘하게 연결시켜뒀던 바닥도 먹을 때마다 누워서 먹으면 소화되지 않을까봐 만들어준 등받이도 중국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한국에서의 추억으로만 남게 되었죠. 중국에는 죽순이 빠져나갈 정도의 넓이를 가진 평상만 있었는데요. 심지어 해당 평상은 나무로 만든 것이 아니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더군다나 푸바오가 중국 평상을 걸어다닐 때마다 조심스럽게 걷는 모습이 보이기도 했는데요. 몇 번 평상 사이로 다리가 빠진 후로 생긴 버릇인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렇다 보니 중국 내에서는 푸바오의 평상을 다시 만들어달라는 중국 팬들의 요청이 쏟아졌는데요. 한국인이 만든 평상을 보세요. 일을 할 때의 세심한 정성은 정말 배울만합니다. 이런 댓글까지 달리며 푸바오에게 새로운 평상을 선물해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러자 최근 들어 옆집에서 평상을 새로 제작하고 있었기에 드디어 기지 측에서 팬들의 이야기를 수렴하는 것이 아니냐는 이야기가 흘러나왔는데요. 심지어 해당 영상까지 떴으니 푸바오 팬들은 기쁜 마음으로 새로운 평상이 빨리 완료되기만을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평상은 푸바오의 것이 아니었는데요. 푸바오의 옆집으로 이사오게 될 이바오라는 판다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인지 많은 팬들이 실망하고는 푸바오의 평상에 신경을 쓰지 않는 기지 측에게 비난을 쏟고 있는데요. 특히나 이바오의 평상에는 많은 공을 들이고 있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이바오는 선수핑 기지에서 귀한 몸으로 취급받고 있는데요. 야생 판다 출신으로 야생에 버려져 있는 것을 발견했다고 하죠. 하지만 그 출생에도 많은 의아함이 있는데요. 야생 판다가 돌보고 있는 새끼를 뺏어온 것이 아니냐는 의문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의혹에 대해서는 현재 중국 기지 측에서는 아무런 답변을 내놓지 않은 상태이기도 합니다. 이런 이바오가 더욱 특별 취급을 받는 이유는 지금까지 10마리에 가까운 판다를 배출해낸 아빠 판다이기 때문인데요. 기지 안에서 지내는 판다들은 대부분 이미 사촌인 경우가 굉장히 많아 짝을 지어줄 때도 어려움을 겪고 있던 상태입니다. 하지만 야생 판다의 경우 기지 안에 어떤 판다와도 DNA가 겹칠 일이 없기 때문에 기지 입장에서는 복덩어리일 수밖에 없다고 하죠. 그렇다 보니 다른 판다들과 대우도 다른 것인데요. 그만큼 이바오가 해야 하는 일 또한 중대합니다. 기지 내에 혈통과 겹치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번식할 수 있는 매개체로 이용되고 있는 것인데요. 종번식이 중요하긴 하지만 어떤 판다든 이런 식으로 번식의 용도로 이용된다는 것이 안타깝다는 생각을 지울 수 없습니다. 자연 번식이라고 한다면 그나마 다행이긴 하지만 인공 번식을 했다면 정말 번식을 위한 도구로만 봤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판다들이 정말 행복한 것인지 의심이 가는 부분입니다. 유독 중국에서는 이런 야생 판다에 대한 대우가 남다른데요. 그래서인지 푸바오 옆집에 사는 허허에 대한 대우도 유별납니다. 중국의 황태자라고 불리며 다른 판다들과는 달리 더 극진한 대우를 해주는 중이죠.
이렇게 푸바오가 그 가운데에 있다 보니 인기 스타임에도 불구하고 신경을 덜 써주는 것이 아닐까 하는 불안한 마음이 드는데요. 그런 불안한 마음이 사라지도록 기지에서 푸바오의 행복을 위해 세심한 신경을 기울여줬으면 합니다. 푸바오도 우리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아기 판다니까요. 그런데 푸바오 건과 별개로 최근 중국 정부에서 내세우는 주장이 전 세계인을 분노케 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6.25 한국 전쟁을 미국에 맞서고 한국을 도운 것이라는 영웅주의로 미화시키며 참전한 한국전쟁 병력 지원 국가들의 가치를 멋대로 폄하한 것인데요. 이에 이전에 캐나다에서도 중국의 역할을 찬양하는 것은 마치 독일 나치가 폴란드를 침공한 것을 기리는 것과 똑같다라며 중국 역사 왜곡이 세계인의 불신과 분노가 커진다 전한 적이 있습니다. 고로 중국이 아무리 우겨도 세계 각국의 시선은 그렇지 않다는 걸 의미하는데요. 올해는 유독 세계 각국의 한국에 대한 기사가 많이 보도되며 중국의 역사 왜곡 주장은 힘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노력에는 한국인들의 숨은 노력이 있었다 전해지는데요. 최근 한국의 위대한 헌신을 한 해외 참전용사가 70여 년 만에 그 공이 밝혀지며 세계적 화제가 되었습니다. 태국에 사는 93세의 고령의 노인 차름 세땅, 그는 빈병이나 오래된 물건을 모아 팔며 수십 년간 10명이 넘는 가족들을 책임져 왔습니다. 하지만 너무 적은 수입의 집세도 감당할 수 없어 온 가족이 쫓겨나야 했던 위기에 처해 있었는데요. 그런데 그가 알고 보니 21살 나이에 한국전에 참전해 목숨 바쳐 한국을 지켜낸 참전용사라는 충격적인 소식이 밝혀진 것입니다. 아시아에서 가장 먼저 군대를 보낸 태국, 난생 처음 겪는 혹독한 추위를 견뎌내며 싸운 차름 세땅은 그 위대한 노고에도 참전 사실이 밝혀지지 않은 채 힘들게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이 소식을 들은 한국인들이 바로 태국행을 결정하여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세계인들은 한국인들의 실행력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실제 영국에서 꾸준히 감사를 전하는 국가는 한국뿐이라며 극찬한 바 있듯이 한국은 감사함을 잊지 않고 은혜를 보답하는 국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를 대신해 나선 한국인들의 행보 또한 박수갈채를 받고 있죠. 한국 기업 임프레시, 바로 이들이 주인공입니다. 이들은 수십 년간 도움을 받지 못했던 참전용사를 위해 태국으로 떠날 것임을 밝혔는데요. 이 기업은 얼마 전에도 필리핀의 한 노인이 자신의 가난이 대물림되며 손자, 손녀가 학교도 못 가는 것에 괴로워하다 세상을 떠난 소식을 듣고 아이들의 장학금 지원을 결정하며 할아버지의 위대함을 몸소 체감하게 하였고, 필리핀을 울린 한국인들이라며 70여 년이 흘렀음에도 잊지 않고 도움을 준 한국인들로 극찬을 받은 바 있습니다. 실제 참전용사의 후손들은 이 기업의 후원으로 바다 건너 필리핀의 아이들은 전기공학자, 체육교사, 경찰관 등 새로운 미래를 시작했는데요. 또한 아프리카 대륙 에티오피아 참전용사와 가족들의 눈수술을 지원하며 새 세상을 보여주었고, 작년 6.25 참전용사가 생활고로 반찬을 훔쳤다는 사실에 서울에서 부산까지 달려가 지원을 하며 국내 뉴스에 보도가 되기도 했습니다.
평소 도움이 필요한 참전용사를 위해 전국 방방곡곡, 세계 곳곳을 누비는 이들 덕에 많은 참전용사들이 감동에 눈물을 흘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게다가 이젠 6.25 한국전쟁 역사를 중국의 영웅주의로 왜곡하는 중국인에게 중국 14억 인구가 한국에 와도 역사는 바뀌지 않는다라며 역사 왜곡을 차단하는 대담함을 보여주고 이 또한 한국인으로서 해야 할 일이라고 전하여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이 기업의 신념을 나타내듯 이들은 참전용사에게 기업명이 아닌 한국인들의 이름을 전하고 있는데요. 이명주, 김지희, 심지영, 안성필, 정희석 등 여기 보이는 한국인들 모두가 인프레쉬의 행보에 감동하여 동참하였고 인프레쉬는 이 수천 명의 한국인 이름을 매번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오늘은 인프레쉬의 특별한 후원 상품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6.25 참전용사분들에게 후원되는 티셔츠는 Things to Remember, 지금의 한국이 있기까지 여러분들의 희생과 헌신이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문구를 담아 여전히 전쟁에 참전한 것을 후회하지 않는 참전용사들에게 감사를 전하며 태극기, 공유기호 등의 상징적인 포인트로 역사를 기억하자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당 티셔츠의 수익금 일부를 6.25 참전용사에게 후원한다고 하며 동참한 한국인들의 이름은 매일 홈페이지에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국가를 대신해 감사를 표하고 역사를 알리는 기업 인프레쉬에 많은 동참 부탁드리며 구매처는 고정 댓글을 통해 확인 부탁드립니다. 인프레쉬는 한국을 비롯한 16개 참전국 참전용사 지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의 응원과 격려가 인프레쉬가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